이거는 개구리 알 같은 거 젤리예요. 근데 청포도 맛이 난, 청포도 맛이 나고 냄새도 있대요.
음, 너무너무 궁금하다, 그지?
한번 까볼게요.
네.
고고띵!
<laughs>
오. 재료, 재료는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짜자잔. 숟갈도 있네요.
음, 네.
신기하죠? 똥. 이거, 이거는 청포도의 냄새예요. 한번 맡아볼게요.
네. 청포도 냄새나?
네. 얘는 어떻게 하지?
잠깐만, 엄마가 그릇을 하나 줘야 되겠다.
음.
잠깐만. 이제 물과 스프를 넣어야 된대요.
이제 물과 스프에 넣어야 된대요. 한번 해볼까요?
응. 엄마가 물을 좀 넣, 넣어볼까?
조금 넣었다. 이거 몇 개 넣어야 될까요?
글쎄, 한번 넣어볼까?
다요?
다 넣어볼까요?
어떻게 될까? 너무 신기하다. 이것 봐요.
헉, 무슨 마법사 같아.
이렇게 해서 저어줘요.
응, 그래, 그래.
잘.
응, 저어주세요. 응, 어디서 달콤한 <laughs> 냄새가 나는데요?
청포도 냄새가 나요.
벌써부터? 저어주세요, 저어주세요. 조심히 저어주세요.
하얀색이, 한, 하얀색이 되고 있어요.
음,
점점 물이 되고 있는데요?
음. 잘 저어주세요. 밑에 부분에도.
된 것 같은데 이제? 어, 됐어요. 뭔가? 해볼게요. 한 방울, 두 방울, 한 방울, 두 방울.
음, 음.
안 되면 이렇게 해도 돼요. 딴. 한번 먹어볼게요.
우와. 네.
맛있어요. 알이 맛있네요. 알. 다시 더워볼게요. 아니, 다시 짜볼게요.
살살 잡아. 오, 알 같아. 우와.
예쁘죠?
음.
그 놓고 방에 자면 어떻게 될까요?
<laughs> 오, 이렇게. 알맹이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네. 너무 신기하다.
이제 이렇게 해서 많이 와서 제가 이렇게 먹어볼게요.
응.
그래서 여기 저기 어, 안 떠지네요, 잘. 맛있어.
그래. 우와, 진짜 신기하다.
오늘 안녕.
<laughs>